예, 안녕하십니까. 리노 동경프로 파친코입니다. 예, 제가 어제 음, 실기를 가지고 왔어요. 잠시 생방도 켰었고 이제 드라이브 하면서 잠깐의 소통도 가졌었는데, 예, 이 실기가 뭔가, 예, 한번 이제, 어, 봐야겠죠. 일단 북두 식스, 예, 북두 식스가 있고, 예, 옆에 놔뒀는데 지금 딱 두 대가 한 개입니다. 예, 제 방에 두 대가 한 개예요. 어, 북두 식스하고 다르게 외부 단자가 이렇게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데이터 수집하는 거는 이미, 어, 선을 연결시켜 놨어요. 그래서, 어, 컴퓨터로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고, 예, 이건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 그리고 뒤에 보시면 지금 뭐 이런 선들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이제, 어, 보류 담화를 채워주는, 예, 그런 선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뒤만 보면 모르겠죠. 예, 뒤만 보면 모르는데, 예, 이제 앞으로 가볼게요. 예, 많은 분들이, 예, 여러 가지 예상을 해주셨는데, 예, 스피커만 봐도 뭐 상표다이다, 어, 상표다이가 아니냐, 그런 얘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역시, 예, 제 구독자분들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거 보면 뭐 확실해졌죠. 예, 거의 뭐 확실하게 뭐 상표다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예, 다이가 뭐냐, 예, 심포기어가 되겠습니다. 예, 심포기어고, 제가 뭐 심포기어를, 어, 살려고 했던 건 아닌데 우연찮게 아주 싸게 나왔어요. 예, 엄청나게 싸게 나와가지고, 어, 가지러 오는 조건, 어, 직접 가지러 오는 조건이면, 어, 진짜 싸게 팔겠다, 이런 식의, 어, 옥션에 올라와서, 어, 급하게, 예, 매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심포기어 뭐 외관상도 깨끗하고 지금 뭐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 켜볼게요. 예, 켜보면 이 스위치도 북두 식스와 마찬가지로 같은 곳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 스위치를 켜보면, 예, 야크모노 소리 들리시죠? 이게 문제예요. 와, 이 다이가 야크모노가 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특히 bottom vibe, 이 바이브가 장난 아니에요, 이 소리가. 그래서, 어, 이 바이브를 해제를 안 하면은 이거를 방송을 못 해요. 기본적으로 할 수가 없는 레벨입니다. 예, 지금 뭐 아타리가 돼버렸는데, 예, 뭐 이것도 북두식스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조정을 하게 됩니다. 예, 여기서 뭐 버튼 한 번만 눌러도 바로, 어, 담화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 이 기종은 일 종, 이 종이다 보니까 왼쪽으로 누르는 거랑 왼쪽으로 넣을 때랑 오른쪽으로 넣을 때랑 또 따로 버튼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오른쪽으로 넣고 싶으면 오른쪽. 아, 이게 다 좋은데 지금 사운드, 북두식스와 마찬가지로 사운드를 바로 컴퓨터로 넣는 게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문의를 했는데, 어, 지금 여러 가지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사운드는 둘째 치고 이 이거, 이 진동, 이 밤에, 밤도 아니고 낮에도 못해요. 거의 뭐 지진입니다. 지진. 그 정도로 소리가 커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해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 이거를 어차피 지금 이 진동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음, 못 씁니다. 이 다이는. 어, 어차피 못 켜는 다이가 되니까, 어, 고장이 나더라도 각오를 하고 일단 이 해제를 시켜 보려고 합니다. 뭐 해제하는 방법은 심포기어에 대해서는 인터넷에는 없어요. 근데 뭐 같은 회사 제품들 보면은 해제하는 방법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뭐 뜯어보고, 예, 뜯어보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는 안 됩니다. 예, 일단은 지금, 어, 리치가 들어왔죠. 이까지만 보겠습니다. 예. 어, 이 기종 같은 경우는 일단 에러 해제가 돼 있는, 어, 기종이다 보니까, 어, 이 열고 할 수도 있어요. 너무 무겁습니다. 진동 장난 아니죠. 예, 이대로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진동을 빼고, 어, 해체를 시켜서 진동 기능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실패하면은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고장나서 버려야 되는 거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예.